우리가 필요한 것을 얻지 못하고 원하는 것을 가지지 못한다면 우리의 삶은 정말 답답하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고민하고 해야 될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우리는 어떻게 이 필요한 것을, 나의 원하는 것을 채움받을 수 있을까? 그 비결이 오늘 성경 말씀이 있는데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꼭 펼쳐보시고요. 펜이 있다면 펜으로 이렇게 잘 이렇게 한번 줄 섞어 보시고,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우리가 필요한 것들이 있잖아요. 꼭 반드시 필요하고 그 필요한 것들이 생길 때마다 이 말씀이 기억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하나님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떤 부분이 가장 감동이 되었냐면 이 첫 번째 나와 있는 나의 하나님이에요. 나의 하나님. 하나님은 누구의 하나님이에요? 나의 하나님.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저 멀리 계신, 내가 금식기도하고 내가 애통하고 내가 막 쪽박차고 이럴 때 하나님이 어휴 불쌍한 녀석 하면서 찾아오시는 그런 분이 아니고, 그냥 성경은요 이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지금 지칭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하나님, 여러분들의 하나님, 예, 여러분들의 하나님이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는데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게 비결이에요. 우리가 여기저기서 풍성함을 채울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누구 안에서 풍성함을 채워야 되냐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풍성함을 채워야 됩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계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께 구하고 그분께 공급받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아마 직장의 문제나 또 금전적인 문제나 아니면 또 여러 가지 사업이나 이런 필요한 것들이 우리가 있죠. 그런 필요한 것들을 누구에게 공급받아야 되냐면 바로 하나님께 공급받아야 됩니다. 이것을 믿으신다면 다시 한번 우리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 아멘. 엄마 주세요. 아빠 주세요. 저기 시아버님 저 돈 좀 빌려주세요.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세요. 왜냐하면 그분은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고 약속해 주셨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아마 여기 보면 빈 항아리들이 나올 거예요. 제가 두 개를 동시에 가리겠습니다. 빈 항아리를 채워주실 분은 하나님이신 거예요. 우리 다시 한번 가려졌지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 아멘. 마지막으로 하나 더. 아이고, 네, 너무 가렸다 왔지요. 네, 할 수 있어요? 네, 그래도 우리 이렇게 다시 한번 속으로 이 말씀을, 하나님 이 말씀이 나의 말씀이에요 라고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정말 우리가 그 나에게 중요한 사람 있죠. 그것이 부모님이 될 수 있고 또 할아버지 할머니가 될 수 있고 또 삼촌 이모가 될 수 있어요. 나를 키우고 있는, 나를 보살피고 있는 사람이 만일 멀리 떠난다거나 아니면 죽는다거나 아니면 심하게 아프다거나 이런 일이 생기면 사실 우리는요 되게 불안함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내가 어떻게 살지? 내가 어떻게 살아갈까? 되게 심리적으로 되게 아픔 가운데 우리가 살게 되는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런 가정이 딱 한 가정이 나오는 거예요. 이 가정이 어떤 상황이었는지 여러분 한번 잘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엘리사죠. 예, 엘리사입니다. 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야 다음에 나온 선지자가 엘리사인데, 이 엘리야와 엘리사 시대에는 선지자 학교가 있었어요. 그 선지자 학교에 여기 모인 사람들이 바로 제자들인데요. 이 제자들 중에는 싱글도 있었지만 이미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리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 그러면 요즘 말로 얘기하면 이제 신학교가 되는 거죠. 가정을 꾸리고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신학교에 가서 신학 공부를 이제 하게 되는데, 이 가정 가운데 아주 단란한 가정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남편이 죽어버린 신학생, 이제 선지자 제자가 죽어버린 거예요. 예, 선지자 학교를 다니고 있던 그 제자가 죽음을 당했습니다. 죽음을 당하면 이 남아있는 가족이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남편이 가지고 있던 재산을 가지고 이제 살아가는 거예요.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근데 선지자, 우리가 요즘 또 신학교 다니시는 분들은 그 금전적으로 해탈을 했지만, 예, 이런 말씀이 안 되죠. <laughs> 초월을 했지만 <laughs> 그 당시도 너무나 찢어지게 가난한 거예요.
예, 공부하면서 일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공급하심으로 살아야 되는데 남편이 죽어버렸어. 경제권을 가지고 있는, 경제활동할 수 있는 그 가정의 유일한 사람이 죽어버린 거예요. 그 당시에는 여자가 나가서 일을 못합니다. 아이들도 나가서 직장을 가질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만 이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것을 다 쓰게 되죠. 이제 뭐 이것저것 이제 팔게 됩니다. 쓰다가 돈이 없으니까 이것저것 팔게 되고 이제 빚을 지게 되는 거예요. 돈 좀 꾸어주세요. 돈 좀 꾸어주세요. 우리 먹고 살아야 돼요. 먹을 것이 없어요. 돈 좀 꾸어주세요. 그러니까 돈을 빌렸겠죠. 그런데 돈을 갚으라고 했는데 돈을 못 갚는 상황이 올까요? 네, 그런 상황이 오게 되는 거예요. 네, 정말 이것은 캄캄하죠. 예, 더 자기에게서 수입이 생기지 않고 이제 지출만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돈을 꿔줬던 사람이 찾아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당신 이 돈을 갚지 않으면 이 두 아들을 내가 데려가서 노예로 팔고 그 판 돈으로 내가 빚을 탕감하겠다고 얘기를 하는 거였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이 다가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이 할 수 있었던 유일한 방법은 바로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가는 거였어요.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당신의 종이 내 남편이 죽었어요 하면서 이 남편이 살았을 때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지 당신은 알고 있죠. 예, 그러니까 저를 좀 도와주세요 하면서 이 여인이 지금까지 겪었던 모든 이야기를 다 엘리사 선지자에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에게 필요나 우리가 원하는 문제가 우리에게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은 지금 평안할까요? 평안하지 않을까요? 그 마음이 지금 굉장히 요동치고 심란한 상태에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들도 이런 필요 때문에, 필요를 공급받지 못한 것 때문에 우리가 불안정하고 또 두려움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했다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힘든 때에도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세요. 하나님은 공급자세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께 요청하기만 하면 그분은 들어주신다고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성경에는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구하면 주신다, 부르짖으라, 찾으라, 그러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구절이 그냥 빽빽하게 약속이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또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자들이라면 이 약속을 정말 목숨처럼 생각하고 우리가 사람을 찾기 이전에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기억하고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마태복음 6장 8절 말씀에도 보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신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가 구하기 전에 우리의 필요한 것을 알고 계신대요.
아멘.
그런데 왜 안 주세요? 우리가 생각하죠. 왜 기도해야 됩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인 거예요. 체크카드에 돈이 있지만 그것을 긁을 때, 사용할 때 그것을 우리가 쓸 수 있는 것처럼 기도라고 하는 카드를 이게 우리에게 이미 주셨는데 그것을 사용하는 거예요. 이 사용한다고 하는 것은 그것을 신뢰하는 거죠. 이 기도라고 하는 카드를 만들어 주신 분을 신뢰하고 그 기도의 권세를 사용하는 거죠.
아멘. 아멘.
사용하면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근데 있죠. 나는 있지만 가난하게 살아요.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도 주셨고 권능도 주셨고 권세도 주셨고 부함도 주셨고 풍성함도 주셨어요. 우리가 그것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공급해 주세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나의 모든 필요한 것을 채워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죠.
아멘. 아멘.
하나님 공급해 주세요라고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은요, 어쩌면 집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지금 월세인데, 우리가 지금 전세인데 집주인이 나가라고요. 월세를 올려달라고요. 집을 구하려고 해도 돈이 부족하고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실제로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집 때문에. 예, 돈이 지금 막 계속 그 일도 못하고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일도 못하고 사람도 안 오고 너무나 힘들어요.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이 돈의 문제, 용기의 문제, 예, 평안이 없어지죠. 내가 계획을 세웠지만 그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것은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가 2020년 들어오면서 여름 성경학교뿐만 아니라 이렇게 뭐 행사를 다 계획했지만 사실 이게 그 코로나19가 딱 덮쳐버리니까 아무것도 못해요. 이거는 그냥 단면적으로 하나예요. 이 코로나19가 종식되지는 않을 거예요. 더 심해지고 더 확장되어지고 더 광범위해지고, 그러면서 우리가 코로나 19 전의 삶과 19 이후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고 하는 그 미래학자들의 이야기처럼, 예, 우리 완전히 달라지는 삶을 거기에 우리가 이제 어떻게 살아남느냐라는 거죠. 어떻게 살아남느냐. 이 지구 가운데 우리가 인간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떻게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느냐. 우리가 계획했지만 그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이 계획을 누구에게 맡겨야 돼요? 이 모든 문제와 걱정과 근심을 누구에게 맡겨야 돼요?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주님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분께 맡길 때 이거는 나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분이 해결하셔야 될 문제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면 신뢰할수록 우리에게는 기쁨이 충만합니다.
아멘.
그 어려움이 어려움이 아닌 거예요. 그 위기가 위기가 아닌 거예요. 예.
이 여인이 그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온 것은 너무나 현명한 방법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하는 사람을 찾아가세요.
아멘.
담임 목사님, 또 사모님, 또 목회자를 찾아오세요. 그리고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 함께 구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어때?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됩니다. 이 여인이 바로 그 길을 택했어요. 그러면서 엘리사 선지자가 뭐라고 했냐면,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느냐 한번 말해봐라. 우리 집에 기름이 조금 있습니다. 기름이 조금밖에 없는데요. 하면서 이 엘리사 선지자가 뭐라고 하냐면, 이웃에게 가서 빈 그릇을 빌려라. 조금 말고 많이 빌려라. 빌릴 수 있을 만큼 다 빌려라 하면서 이야기를 해줬어요. 하나님의 방법인 거죠. 내가 통장 깨가지고 너 돈 좀 빌려줄게. 야, 이거 빨리 가서 갚어. 이거 아닌 거예요. 사람의 방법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그분의 방법으로 지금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은 이 과부인 이 여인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아멘.
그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사랑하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어요.
아멘. 아멘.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러 있죠. 예배를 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내가 지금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거 아니면 지금 재밌는 뭔가를 하고 있는데 이걸 계속 해야 되나. 그래서 우리가 아마 그 마음의 갈등이 생길 수 있어요. 환경과 여건에 따라서 예배를 드렸다가 드리지 않았다가. 여러분, 예배는요, 드렸다 드리다가 안 드리다가 이런 것이 아니고 목숨처럼 여기고 드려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이 시대의 예배자를 찾으시고 예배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새 역사를 이루어 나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가운데는요, 갈팡질팡한 마음이 있어요.
아멘.
이미 예배 가운데 우리가 참여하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이 어쩌면 죄악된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고 그냥 자리에만 와 있는 그런 예배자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요, 이 죄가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죄라고 하는 것은 심각한 거예요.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없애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 죄를 지으면 반드시 사망에 이르게 된다. 목사건 집사건 권사건 상관없이 어린아이건 상관없이 모두가 죄를 지으면 그 죄의 값은 사망이다. 그런데 이 죄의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아멘.
그분은 그런 죄를 범하지 아니하신 분이세요. 그런데 이분은요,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셨어요. 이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 갈라졌던 이 사이를 화평을, 그 담을 허무시고 화평을 이루셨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이 여인을 사랑해서요, 이 여인에게 그 방법을 알려줬어요.
그 자녀들과 함께 상의를 했습니다. 얘들아, 집집마다 다니면서 항아리를 다 구해와, 빈 그릇을 다 구해와 하면서 이제 막 구하러 가는 거예요. 누구냐? 네, 그릇 좀 빌려주세요. 빈 그릇 있어요? 꼭 갚을게요. 일이 끝나면 다 갚을 테니까 빈 그릇 좀 구해주세요 하면서요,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빈 그릇을 구해왔어요. 그래서 이 빈 그릇이 이제 하나 둘 이제 쌓이는 거예요. 집집마다 이제 다니면서 모든 그릇을 다 가져오는, 엄청나게 많이 가져왔죠. 그러면서요, 문을 잠궈라. 야, 그리고 우리 집에 나와 있는 이 기름을 한번 이 항아리에 붓자 하면서 쫙 붓는 거예요. 예, 붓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이 여인이 만일 그 엘리사 선지자님의 말에 순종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이고, 뭐 이런 방법이 있어. 아이, 저 대머리의 말을 내가 듣지 말아야지. 저걸 지금 돈을 빌려줄 줄 알았는데 이거 돈도 안 빌려주고 이게 뭐야 하면서 막 순종하지 않고 그냥 한탄만 하고 왔다면 역사가 쓰여질까요? 하나님의 역사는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이 구주를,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이 힘들 때에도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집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돈이 필요해요. 하나님, 얼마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이 있죠? 아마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 딱 이 금액이 필요합니다 하면 하나님 정확히 10원 하나 틀리지 않고 그 금액을 딱 주시는 거예요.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친척, 먼 친척, 그것도 막 전혀 관심이 없던 그 친척이 어느 날 돈을 보내주고 막 그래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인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그 청지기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 자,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말씀드려요. 예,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 귀 기울이는 거예요. 그러면 말씀드렸다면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의 귀 기울여야 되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가 기도했던 것이 응답이 어떻게 이루어질까? 뭐라고 응답하실까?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리고 가정에서 여러분들이 아침마다 이 성경을 읽을 때마다 이 성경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들어보는 거예요. 저는 아침에 큐티를 할 때 그 한 본문이 주어지잖아요. 한 본문이 주어질 때 사실 집중이 잘 안 돼요. 한 번 읽으면. 몇 번을 읽어요. 그 같은 본문을 몇 번 읽고, 우리가 큐티하는 방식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라고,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구절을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한번 적어보고 이 구절을 나에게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를 한번 적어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그 기도만 하고 그냥 끝나는 거예요. 이런 거죠. 엄마 아빠와 대화하는데 엄마, 나 뭐 주세요 하는데 엄마 아빠의 그 대답도 듣지 않고 그냥 나와버리는 경우와 똑같은 거예요. 구하고 그냥 나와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말씀드렸다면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뭐라고 응답하실까요? 우리는 총 세 가지로 응답하신다라고 알고 있죠. 그래, 내가 들어줄게. 두 번째는 안 돼, 너 위험하니까 이거 절대 안 돼. 그 다음에 세 번째, 기다려. 지금은 때가 아니야. 뭐 이런 기도의 응답이 있잖아요. 이것을 우리가 귀 기울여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공급하시는 분이십니다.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분들은 이제 뭐라고 어떻게 했을까요? 기름을 이제 붓기 시작하네요. 기름을 쪼르륵 붓는 거예요. 오! 그 조금 있던 기름이 계속 나오네요. 예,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거죠. 한 병이 다 찼습니다. 또 다른 항아리를, 또 다른 그릇을 이제 계속했어요. 예, 그리고 난 뒤에 야, 빈 그릇 더 가져와라 했는데 아이가 그랬어요. 엄마, 이제 빈 그릇이 없어요 하니까 이 나오던 기름이 그쳐버렸어요. 가지고 있던 모든 그릇의 기름이 가득 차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방법이죠. 이 여인이 어떻게 했을까요? 엘리사 선지자님께 막 쫓아갔어요. 그리고 와, 기름이 찼어요. 그러니까 기름을 가서 팔아라 라고 했어요. 팔고 난 뒤에 남은 것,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네 아들과 함께 살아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이 기름을 팔았죠. 그리고 빚을 다 갚았어요. 얼마나 신기했을까요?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경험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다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힘들 때에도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이번 주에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드리겠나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의 필요가 이것입니다. 하나님 공급해 주세요 라고 기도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 귀 기울이시겠어요? 네, 하나님께 꼭 귀 기울이세요. 우리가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고 기도의 마지막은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듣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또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지만 우리가 구할 수 없고 응답받을 수 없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아직 예수님을 개인의 구세주로 모셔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응답받아요. 하나님이 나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으로 우리가 모시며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 이 시간 앞에 기도 제목이 있는데요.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믿고 신뢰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세요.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응답받도록. 세 번째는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도록. 우리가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내가 애처로워하고 내가 망하고 내가 정말 금식기도하고 할 때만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그분의 공급하심을, 그분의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것을 알고 구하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이심을 내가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을 신뢰하게 도와주시고 그 하나님 믿고 의지함으로 하나님을 따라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만 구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 되심을 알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시대에 우리에게 기도의 무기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사오니 이 기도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알고 하나님의 그 공급하심에 날마다 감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살 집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매일 먹을 것, 쓸 것을 우리에게 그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감사하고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될 때 하나님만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 한 가지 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부터 있을 10시부터 12시까지 3주 동안 여름 통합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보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시킬 놀라운 기회입니다. 사탄은 어떻게든지 이 아이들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하지 못하도록 방해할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마음을 불안하게 만들고 또 두려움으로 떨게 만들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에 속지 마세요. 사탄은요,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아이들을 무장시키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그 아이들을 무장시켜 나갈 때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 아이들에게 있을 것입니다. 그 아이들에게 지혜가 부어지고 그 아이들의 건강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그 아이들의 앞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신뢰한다면 여러분, 이 아이들을 보내주세요. 그리고 기도해 주세요. 우리 이 시간 여름 통합 예배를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공급자 되시죠. 우리의 아이들 정말 공부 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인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 시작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아이들이 정말 예수님 만나고 변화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이 사람으로 살아가는데 첫 번째 시작이 될 수 있는 기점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여름 통합예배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 이 아이들 한 명 한 명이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에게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3주 동안 하나님 2시간씩 우리가 이 아이들을 데리고 집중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고 정말 믿음으로써 하나님 이 세대의 유혹을 받지 아니하고 그 흔들림에 넘어가지 아니하는 정말 믿음의 굳건한 아이들로 오히려 사탄과 싸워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이 아이들로 세우는 하나님 여름 통합 예배를 실시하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이들 한 명 한 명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은 하나님의 군사로 세워지는 놀라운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세워지는 아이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이들을 통하여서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시고 하나님 이 시대에 주님의 마음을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나가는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음 세대의 리더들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금식하며 또 기도하며 하나님 정말 우리가 철저하게 이것을 준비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나가는 놀라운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프로그램과 예배 가운데 하나님 우리 은혜를 주시고 정말 많은 아이들이 참여하여서 정말 기쁨 가운데 이 일들을 감당해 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게 도와주시며 주님의 영광 가운데 세워지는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택해 주실 뿐만 아니라 구하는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하신 주님의 약속을 의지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필요한 것, 부족한 것, 원하는 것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고 주님이 채워주시고 풍성케 하여 주셔서 정말 코로나19 가운데 남들은 안 되고 남들은 실패하고 남들은 힘든데 하나님 우리는 주님 때문에 풍성함을 누리는, 그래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 나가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름 통합 예배를 저희가 준비하며 나갑니다. 기도로 준비하게 하여 주시고 짧은 시간이 드리지만 하나님 3주 동안 진행되어질 때 하나님 안전케 주님께서 보살펴 주시고 함께 해주시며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하심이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풍성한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우리 머리 위에와 또 가정과 또 사업과 학교와 또 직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수훈이도 오늘 들어와서 예배드렸네요. 율찬이도 감사하고, 예, 잘 지내시고, 우리 꽃남의 예, 마음 가정이 또 들어오셨어요. 네, 제가 속히 그 가정을 태우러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얼굴 보면서 예배드렸으면 좋겠고요. 다음 주는 10시부터 예배이기 때문에 조금 우리가 서둘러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또 주중에 한 번씩 연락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꼭 기도해 주시고, 카톡으로 여러분들 월화수목금토 이렇게 기도 제목 올려드릴 테니까 꼭 기도해 주시고, 예, 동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사랑합니다. 한 주간 더 승리하세요.